Let's go.
이번 편 기대해도 좋아. 총 몇 개의 요리할게.
음, 음, 개미쳤어. 아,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.
자, 머리 질끈 묶고
오케이, 준비 끝! 시작해볼까요?
새우 껍질을 써야 돼서 살아있는 새우 준비했어. 아, 너무 미안해 얘들아. 껍질과 살 분리해주고 휴, 야채는 쉽겠지? 양송이버섯 사 등분, 진한 마늘향을 위해서 칼로 쳐주고 다져주면 돼. 파슬리도 마찬가지야. 잎만 떼서 다져줘. 새우 머리랑 껍질 이용해서 오일 만들어줄 거야. 올리브오일 살짝, 페페로치노, 그리고 마늘 넣고 볶아주다가 올리브오일 듬뿍 넣고 십 분 동안 우려내줄게. 오일 채로 걸러주면 마법의 성수 완성!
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?
새우 오일에 마늘 넣고 볶아주다가 마늘이 노릇노릇 익어갈 때쯤 양송이버섯, 새우, 먹다 남은 문어 넣고 볶아주면 돼. 셰리식초 한 스푼, 카이엔페퍼 분말, 훈제 파프리카 가루 솔솔 뿌려준 다음에 파슬리! 향을 위해 레몬 zest로 마무리해줄게. 자, 이제 반 완성했어. 엑기스는 뒤에 있다. 와, 이게 진짜 죽음이야. 치아바타 사 등분 해주고 토마토 강판에 갈아서 과육만 모아주면 돼. 과즙은 필요 없으니 쭉 들이키세요. 소금 간 해주고 후추 솔솔, 올리브오일도 뿌려줄게. 바삭하게 구워진 빵에 향을 위해서 생마늘 부비적부비적 비벼준 다음에 올리브오일 뿌려주고 토마토 스프레드 얹혀주면 완성이야. 아, 물론 코스 요리는 몇 발 남았다.
잘 먹겠습니다. 새우 껍질로 만든 오일이다 보니까 새우 향이 확 올라와요. 이게 바삭한 빵 위에 마늘 향이 살짝 올라오면서 토마토 맛까지 들어오니까 굉장히 질리지 않을 맛 깔끔한 맛이네요.
새우, 문어, 양송이 버섯까지 올려서
음, 음, 미쳤어. 하몽 얹고 만체고 치즈 이렇게.
와, 이게 진짜 미쳐 돌아가신다니까.
음.
남은 새우 엑기스를 버리는 건 새우한테 예의가 아니야. 매콤하게 페페로치노 넣고 와, 유아 잘됐다. 파스타 한 접시 완성.
빵 많이 먹어가지고 매콤한 게 땡겼는데
새우 감칠맛이 면에 배어있어.
진짜 맛있다.
맞지? 오늘 너무 성공적이다.